했던 분이었습니다. 어려운 유족 그리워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가 또 그립습니다.
저기 진행하시는 우리 방송 쪽이요.
우리의 육영수,
전체적으로 지금 사회자분이 늦게 오셔갖고 엠알만 한번 애국가까지 돌려 전체 돌려볼게요.
영부인으로 사셨던 그분의 삶, 아이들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 여기 잠깐만요. 군악대에다가 애국가 얘기.
나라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도 우리 가슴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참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전 국민이 합심해서 모두들 참 일을 당하는 것처럼 또 애처로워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요. 얼마나 참 든든했던지 모르겠어요. 금년에도 더욱더 합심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이 닥칠 줄 알고 이렇게 계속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아직도 어머니와 닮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놈 이미 양쪽 까만 거 양쪽에 있는 거 보니까 이놈을 약간 호면서 이 밑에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얀색이 훨씬 더 좀 더 저주스러워.
네.
이, 이거.
이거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흉,
어디서 나온 겁니까?
황치 대통령 묘 위,
묘 위에서 나온 겁니까?
그 능선에서. 아. 이거 까만 거 한 쌍, 하얀 거 한 쌍, 그래서 네 개인데 이거를 역술가가 보고
예.
이게 태화상 사자라 그러는데 사진만 가지고.
사자상이잖아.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사람 이빨이잖아.
예, 예.
어? 동물 이빨이 아니라 코도 사람 코 같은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고.
예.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역술인은 하얀 거는 자손을 저주한 거고, 이 까만 거는 박근혜 대통령을 저주했다 이런 거예요.
네. 음. 아, 아,
건강을 해치고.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위에서 묘를 딱 내려다보고 있어.
음,
그냥 올라가는
음.
바로 못 올라가잖아.
그렇죠.
저기 있어.
음, 예.
계곡을 세 개
야, 그래서 파냈다는 겁니다.
거기서 같이 가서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걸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
아, 용자 뿌리는 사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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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그분이 쇠말뚝 쇠 저기
예, 예, 예.
쇠한 쇠말뚝 때문에 쇠한 기를 살리기 위해서 임금 용자 이런 거, 예.
음, 예, 예. 이거잖아요. 음,
이거를 산에서 오천 장을 해가지고 사천칠백 개보다 많은 오천 장 해가지고 이거를 뿌리고 다녔다고.
예, 음, 음, 예,
이게 임금 용자니까 저 기를 쇠, 저기 흥하게 해준다 해서 그러다가 다니다 보니까 발견한 거야.
예, 예. 아, 돌출돼 있었네.
나라의 어머니
나와 있지 뭐.
근데 어떻게 못 봤어, 사람들이.
거기다가 바닥을 대리석 같은 거로 평탄하게 깊이 박았는데 얼마나 깊은지 몰라. 그 위에다가 딱 놓여 있다니까.
인생을 확신해서
대단하네. 어.
우리 어머니를 다시 돌아와서 도와주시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는 대통령을 들었어요. 그녀가 더욱더 확신되어서 서로를 도와주는 일을 같이
김재훈 대표님, 다리미틀을
그래서 이제 나와서 그런 태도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주시고 싶은데 밝히고 계시면 약간 이렇게 어수선하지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조금 돌려서 가까이 계세요.
하지만 국민들은 아직도 어머니의 대화를 나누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또 빼, 빼갖고 들어오시면.
우리 주부들이 사소한 일 같지만은요. 이렇게 서울 시민만 해도 꽃 화분을 많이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놔서 음, 앞으로 평화주부들이 심어놓고 있는 것은 음, 전국구예요.
조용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경건한 자리입니다. 저기 여기 봉사하시는 분, 네, 좀 경건하게 좀, 네, 통제 좀 해주세요.
우리 집에 어린이 새 나가서 물을 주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 삼아서 식사 후에요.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에 심어까지 주고 또 시의 기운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시지만은 이거는 우리 주부들이 좀 맡았을 때 자기 집 앞에 심어놓은 꽃을 주는 것만큼은 자기 집 앞만 책임을 진다면은 저녁 때 승선할 적에 저녁 먹고 나와서 한 들통 하나만 물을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질 수가 있지 않겠어요?
이분이 지금 동영상.
그런 일도 참 할 수 있는 일이고
저기 카메라 들고 다니시는 분은요, 저희 포토라인 양옆에 있어요.
어린이의 좋은
네, 이렇게 다니시면 안 됩니다.
사례, 요 설명 한 번만 딱 해주시면 안 될까?
예?
요거.
어떻게 하자?
설명을 한번 해달라고.
이쪽으로 와서.
예, 예.
자, 여기 행사에 오신 분들 주목하세요. 이것이 저 뭐야 박정희 대통령 묘혈 산혈의 저주의 그 사자입니다. 깜 검은 사자 두 마리, 하얀 사자 백사자 두 마리가 어, 한 마리에서 하나, 하나 오늘 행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나 내려와서 숨겨놨습니다. 다가와서는 그냥 가시고 뭔가 할 말은 있는 것 같으신데 세 번이나 에, 오늘 새벽에 똑지에서 보니까 검은 이 사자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는 가지고 내려갖고 세 마리가 있다 보니까 이거 좀 치워달라 이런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오늘 저 뭐야 저 묘에서 튀었습니다.
어디서 발견했습니까?
못 들으셨어요 조금 전에?
예, 예.
그건 저, 저 다시 한번 들어보면 알아.
예, 예.
자, 여기 저 뭐야 용자 하나 있어요. 이거 저 뭐야 이거 육영수 여사님이 주는 저 하나 돌아가주세요. 돌아가주세요. 저, 저 찍으셨어요?
파파존 TV 화이팅! 아니, 저분은 어디서 몇 년 전에 본 것 같은데. 이분.
저, 저 대통령 묘혈에 있던 저, 소, 저 사자입니다.
어? 어?
묘혈에 있던 저 사자를 발견해서 백사자 두 마리, 까만 사자 한 마리, 네 마리입니다. 근데 어제 밤 사이에 내려가고 이거 가지고 무거우니까 그래서 보여드리려는데 밤새 도둑 맞았어요. 네, 그래서 좀 깊이 올라가는.
음,
그래 저 뭐야
아, 촬영이.
그 하나 먼저 말씀드릴까요? 예, 앞쪽에 소가 되도록 제목되어 있는 것은 어, 저녁 후에요. 우리 집에 어린이 새에서 나가서 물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장에서 나가는데 시에서 신호까지 주고 또 직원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정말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시지만은 이런 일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자기 집 앞에 책임을 주는 것만큼은 자기 집 앞만 책임을 진다면은 저녁 때 고등학교를 훈련받고 나와서 물통 하나만 물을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줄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일도 참 우리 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을 봄으로써 어린이의 좋은 교육도 되고요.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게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어린이가 부끄럽지 않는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음. 양심의 가책을 갖지 않는 생활, 또는 자기 분에 맞는 생활, 음. 이제 바꿔서 말하면은 현실에 맞는 음, 생활이라 할 수 있을까요? 음. 그리고 또 이런 밥들이보다는 그런 같이 양식을 같이 국민이 다 같이 드시면 좋겠어요. <laughs>
그립습니다. 어머니를 그리워하듯 저희들도 어머니가 너무도 그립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육영수, 영부인으로 사셨던 그분의 삶, 아이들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나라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도 우리 가슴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좀 어려운 일이 하지 마라. 요즘에는 학생 외국에 그 일을 당하면서 애써도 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얼마나 좀 든든했던 일이었어요. 국민도 더욱더 합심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이 닥칠 거예요. 그래서 음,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아직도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부들이 착한 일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서울에 힐링을 해도 큰 차표를 많이 이제 화단을 만들어 놨지 않겠어요? 음, 앞으로 요 청와대 공원에 등록되어 있는 것은 음, 저녁 후에요. 우리 집에 어린이 셋이 물을 주겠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장에서 식사도 해요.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시에서 신호까지 주고 또 시의 직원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정말 있는 그 주부들이 맡을 수 있지 않을까. 자기 집 앞에 희망에 따라서 움직이는 만큼은 이렇게 선한 것을 된다면은 생선도 주고 콩 놓고 나와서 콩 하나만 주부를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참 넓지 않겠어요? 그런 일도 어, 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을 봄으로써 어린이의 돈 교육도 되고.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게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이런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음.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생활, 또는 자기 분에 맞는 생활, 음. 이제 바꿔서 말하면은 그 현실에 맞는 음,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그리고 또 인간의 앞서기보다는 참여할 수 있는 용기를 갖춘 국민이 다 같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립습니다. 국민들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듯 저희들도 어머니가 너무도 그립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육영수, 영부인으로 사셨던 그분의 삶, 아이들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나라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도 우리 가슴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당연히 모두도 일을 당하는 것처럼 훨씬 더 애처로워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렇게 호응해 주셨어요. 얼마나 그 든든했던지 모르겠어요. 금년에도 더욱더 합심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이 닥쳐도 음, 그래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들은 아직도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부들이 사소한 일 같지만은요, 요새 서울 시내만 해도 꽃 화초를 많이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놨지 않겠어요?
음, 앞으로 청와대 들어오는 길목 것은 어, 저녁 후에요. 우리 집에 어린이 셋이 나가서 물을 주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 삼아서 식사 후에요.
네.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시에서 시모까지 주고 또 시의 직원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암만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시지만은 이런 건 우리 주부들이 좀 맡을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자기 집 앞에 심어놓은 꽃을 만큼은 자기 집 앞만 책임을 진다면은 저녁 때 선선할 적에 저녁 먹고 나와 한 들통 하나만 물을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줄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일도 어, 참 우리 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을 봄으로써 어린이의 좋은 교육도 되고요.
아무도 모르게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야.
어린이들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양심의 가책을 가지는 생활, 음, 자기 본능 맞는 생활, 음, 이제 바꿔서 말하면은 상식에 맞는 어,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어, 이런 학생을 바라요.
방송 예, 음악 불 꺼주세요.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분에 삼 분 뒤에 우리 추도식 저희 리허설을 잠깐 할 예정입니다. 전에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행 요원의 지-, 질서 유지를 안내 잘 따라주시고 추도 행사 시간 중에 일 행동을 삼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우에 지금 저기 성묘 앞에 가시, 가 계신 분들 좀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버퍼가 심해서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까 볼까? 그래서 다시.
저희 그 라디오 방송을
김 대표 방명록 접어주세요. 방명록. 네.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저기 촬영하고 계시는 분 포토라인에 좀 나가주세요.
아, 행사 시작하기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육영수 사십오 주 추도식 행사 전 리허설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추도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우리 행사 리허설이니까 앉아 계셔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고인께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묘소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인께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육영수 여사님의 약력 보고를 김종우 육영수 여사 기념사업회에서 하시겠습니다.
군악대가 안 보여요. 이러면 군악대가 안 보이는데 안으로. 여기 이제
이어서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추도사는 도충구 대구대학교 명예교수께서 하시겠습니다.
일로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다음은 여사님의 육성을 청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육영수,
잠시만 나가겠습니다.
영부인으로 사셨던 그분의 삶, 아이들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나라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도 우리 가슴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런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전 국민이 합심해서 내 집에 참 일을 당하는 것처럼 애쓰러워하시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요. 얼마나 참 든든했던지 모르겠어요. 금년에도 더욱더 합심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이 닥칠지언정 이렇게 음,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이어서 경수학교 장학생 김유한의 세 명의 학생들의 육영수 여사 추도의 노래가 있겠습니다.
아, 버퍼가, 버퍼가 심해갖고 이거 뭐.